그 주변에 보면 아직도 개표조작 음모론 따위를 믿고 계세요 하는 대깨문 병신들 있잖아. 그거 니들한테 하는 얘기 아니다. 지들 스스로한테 하는 얘기야. 그렇게 자기 최면을 해야 지가 여전히 깨시민일 거라는 망상이 무너지지 않을 수가 있는 거고, 아무 죄책감 없이 지가 즐기던 세상을 계속 즐겨나갈 수 있을 거 아니야. 개돼지들이 실수로라도 개표 조작을 알아봐. 그 걔네들이 감당 못해. 그래서 의도적으로 눈을 그냥 돌려버리는 거야. 그렇게 보는 이유가 있느냐? 아, 당연히 있지. 바로 증명을 해줄게. 대깨문 니들 스마트폰 다들 있지? 그럼 스마트폰 켜봐. 그리고 유튜브 열어. 어, 유튜브 들어갔어? 그럼 검색창에 사일오 부정선거 이렇게 한번 쳐봐. 관련 영상들 쫙 뜰 거야. 너무 많아서 문제지. 근데 상관없어. 그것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서 일 분만 시청을 해봐. 내가 십 분까지 시청하라고도 안 해. 일 분이면 충분해. 니들 최소 초등학교 정도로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정도 학력 수준이면 된다니까. 머리가 똑똑할 필요도 없고. 응? 일 분만 시청해도 개표조작 일어났다는 거 아는데 전혀 지장 없다고. 근데 니들은 그 정도 노력조차도 안 한다는 거잖아. 쉽게 말해 손도 까딱하지 않으면서 아직도 개표조작 음모론 따위를 믿고 계세요 하는 아주 개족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니들의 그 모순된 심리 상태가 뭐겠냐고. 어, 뻔한 거 아니겠어? 미필적 고의라는 게 있어. 아는 사람은 뭐 다 알 거야. 지가 두들겨 패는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았지만 그래도 할 수 없지 뭐 이러면서 하던 짓거리를 계속 하는 걸 두고 과실이 아닌 살인의 고의가 있었다고 판정하는 거거든. 대깨문들의 정신상태가 딱 그거야. 한마디로 개표 조작에 대해서 아예 알고 싶지 않다는 거지. 그 말은 그놈들의 현재 의식 수준이 개표 조작이 일어나더라도 어쩔 수 없다는 썩어빠진 상태에 있다는 얘기인 거고. 그래서 내가 그 역겹기 짝이 없는 대깨문 그 쓰레기들 또한 개표 조작의 공범들의 다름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눈 시퍼렇게 뜨고 시민들 의식이 살아있었어 봐. 어떻게 감히 개표 조작 따위라니. 그러다 집안이 몰살당할 수가 있는데. 시민들 대가리가 썩어버렸다는 게 나름대로 확인이 됐으니까 맘 놓고 저지르는 거 아니겠어? 아직도 개표조작 세력이 제공한 아편에 쩔어 사는 자칭 촛불 깨시민 병신들 잘 들어라. 촛불 니들이 든 거 아니다. 촛불은 중국 공산당과 정은이가 든 거야. 세월호 일으키고 최소 삼십 년 이상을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오래전부터 키우고 짱박아둔 조직들한테 총동원령 내려서 민간인 복장을 한 인민들 먼저 광화문 광장에 쫙 깔고 언론들도 다 같이 공모해서 띄워주고 이러니까 니들이 안심하고 촛불 들고 깨시민 코스프레에 동참할 수 있었던 거라고.
세월호 정도 됐으니까 니들이 그나마 광화문 광장에 나오는 거야. 개표 조작엔 일도 관심이 없는 니들이, 니들 같은 그 머저리 같은 수준이 세월호 같은 핵폭탄급 공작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스스로 광장을 걸어 나올 수 있겠냐고. 니들 수준을 스스로 돌이켜보라니까. 아무리 공산당 조직을 마중물로 광화문 광장에 쫙 깔아놓는다 해도 한계가 있는 거라고. 근데 안타깝지만 그 말은 바꾸어서 해석하면 세월호급 핵폭탄 그 정도의 사건이 터지지 않는 한 대한민국 개돼지들이 결코 들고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되는 거기도 하겠지. 그래서 내가 개표 조작이 일어났어도 현재의 대한민국 개돼지들의 의식 수준 하에선 개표 조작이 묻힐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근데 역사란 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가 느닷없이 와서 빡 돌아버린 개돼지들이 마침내 들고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 내 나름대로 계몽운동을 펼치고 있는 거야.